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인 매거진이 십사일 트위터를 통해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을 다룬 자사 잡지가 경매에 올라온다고 밝혔다. 최소 경매 입찰가는 십 비티씨다. 글로벌 암호화폐 시황 중개 사이트 코인마켓캡 자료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한국 시간 사월 십사일 오후 여덟 시 이십 분 현재 기준으로 삼만 칠백칠십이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출처 비트코인 매거진 트위터 코인리더스다. 인플레이션이 좀처럼 잡히기 어려울 것이라는 관측 속에 국제 금 가격이 연고점을 경신하며 사상 최고가를 향해 올라가고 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한국 시간 십사일 낮 열두 시 십 분 기준 금 현물 가격은 전장 대비 영 점 팔칠 퍼센트 오른 이천사십사 점 오팔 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날 오후 열한 시 이천사십팔 점 칠사 달러를 찍으며 연고점을 새로 썼다. 금 가격은 지난해 말 대비 십이 퍼센트 정도 오른 상태다. 지난 사일 이천 달러 선 돌파 후 십에서 십일일 장중 한때 이천 달러를 하회하기도 했지만 이후 다시 상승하며 역대 최고가인 이천이십 년 구월에 이천칠십오 점 사칠 달러에 다가가고 있다. 미 일간 월스트리트저널은 최근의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 둔화에도 시장에서 인플레이션이 끈적하게 지속될 것으로 보는 견해가 힘을 얻으면서 금값이 오르고 있다고 해석했다. 미국 은행권 불안과 경기 둔화 우려가 계속되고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이 막바지에 이르렀다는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연방준비제도가 통화정책 기조를 바꾸고 그 결과 높은 인플레이션이 수년간 이어질 경우 금 가격은 더 오를 수 있다는 관측도 있다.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 미 국채 금리 하락과 달러 약세도 금값 강세의 호재라고 더블유에스제이는 전했다. 이러한 배경하에 세계 최대 금 현물 투자 상장지수 펀드인 에스피디알 골드 쉐어스에는 올해 일 분기에 육억 오천삼백만 달러가 순유입돼 팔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했다. 블리클리 파이낸셜 그룹의 피터 부크바 최고 투자 책임자는 금 강세론자가 되려면 큰 인내심이 필요한데 그러한 인내심이 이제 보상받을 것으로 본다고 기대했다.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도 올해 들어 팔십오 퍼센트가량 급등했다. 비트코인은 십사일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삼만 팔백사십팔 점 사육 달러까지 올랐다. 비트코인 올해 시작가는 약 만 육천육백 달러 수준이었다. 비트코인은 반감기를 앞두고 있어서 또 다른 상승장이 시작될 수 있다는 기대가 나오고 있다. 씨엔비씨는 내년 사월이나 오월쯤 통상 사 년에 한 번씩 나타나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도래할 것이란 분석이 나온다면서 이같이 내다봤다. 한편 미국의 금리 인상이 끝나가면서 비트코인과 금, 유로화가 다른 투자자산에 비해 더 나은 결과를 낼 것이라고 갤럭시 디지털 홀딩스 창업자이자 최고 경영자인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십이일 밝혔다.
노보그라츠는 블룸버그 티비 인터뷰에서 가장 분명한 거래는 금과 유로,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이라면서 이런 자산들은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상 중단과 이후 인하가 이루어지면 좋은 성과를 낼 것이라고 말했다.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의 페이코인 상장 폐지 결정을 임시로 멈춰달라는 발행사 측 요청을 법원이 받아들이지 않았다. 서울중앙지법 민사합의 오십 부는 십사일 가상자산 사업자 페이프로토콜에이지가 빗썸을 상대로 제기한 거래지원 종료 결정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했다. 재판부는 본안에 앞서 급박하게 거래지원 종료 결정의 효력을 정지할 정도로 피보전 권리가 소명됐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다. 아울러 페이프로토콜에이지의 해외 서비스 실적이나 성장성이 국내 서비스 정지 여파를 상쇄해 페이코인의 가치나 안정성이 유지될 정도라는 점이 충분히 소명되지 않는다고 했다. 재판부는 또한 빗썸의 상장 폐지 결정으로 기존 페이코인 투자자들의 신뢰가 일정 부분 손상되는 면이 있다면서도 빗썸이 특정 가상자산의 거래 지원을 종료할 수 있다고 미리 알린 점 등에 비춰 이번 결정이 신뢰보호 원칙에 반한다고 볼 수 없다고 설명했다. 빗썸, 업비트, 코빗, 코인원, 고팍스 등 국내 주요 오 대 암호화폐 거래소로 구성된 디지털 자산거래소 공동협의체는 지난달 삼십일일 페이코인의 상장 폐지를 결정했다. 이는 금융정보분석원이 올 일월 페이코인이 은행 실명 확인 입출금 계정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며 페이프로토콜에이지의 가상자산 사업자 변경 신고를 불수리한 데 따른 조치다. 페이프로토콜에이지는 글로벌 가상자산 연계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당사는 에프아이유의 불수리 통보로 국내 서비스가 일시 중단되더라도 거래 지원을 종료할 정도의 급격한 사업적 변동은 없다며 이달 팔일 가처분 신청을 냈다. 국경 간 결제에 중점을 둔 암호화폐 엑스알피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사 퍼센트 넘게 올랐다. 대장주 비트코인이 삼만 천 달러에 바짝 다가섰고 알트코인 대장 이더리움이 업그레이드 단행 후 이천백 달러 선을 돌파하면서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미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이 리플에 유리하게 끝날 것이라는 투자자들의 기대감도 여전해 보인다. 시가총액 육 위 암호화폐 엑스알피는 십사 오후 네 시 오십오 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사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오삼영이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엑스알피는 장중 영 점 오사삼팔 달러까지 올랐다. 하지만 여전히 영 점 육공 달러의 심리적 저항선에는 한참 못 미치는 수치다. 이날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리플이 기업을 위한 유동성 허브 솔루션을 출시했다.
이번에 출시된 유동성 허브 솔루션은 기업이 다양한 플랫폼에서 유동성을 조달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리플 측은 해당 플랫폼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테더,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등의 암호화폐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출처 얼터너티브 코인 리더스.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은 미국 증시가 랠리하면서 십사일 삼만 팔백 달러 선까지 올랐다. 뉴욕 증시는 전날 소비자 물가에 이어 이날 생산자 물가도 둔화하고 있음이 확인되면서 상승했다. 글로벌 암호화폐 시황 중계 사이트 코인마켓캡 자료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한국 시간 사월 십사일 오후 두 시 십팔 분 현재 기준으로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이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한 삼만 칠백팔십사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이날 비트코인은 최저 삼만 삼십오 점 영사 달러, 최고 삼만 팔백칠십사 점 사영 달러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다. 비트코인의 현재 시가총액은 약 오천구백오십오억 달러이고 도미넌스는 사십육 점 삼 퍼센트 수준이다. 비트코인의 투자 심리도 전날보다 크게 개선됐다. 이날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업체 얼터너티브의 자체 추산 공포, 탐욕지수는 전날보다 칠 포인트 오른 육십팔을 기록하며 탐욕 단계가 지속됐다. 해당 지수는 영에 가까울수록 시장의 극단적 공포를 나타내며 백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낙관을 의미한다. 한편 비트코인 매거진에 따르면 씨엔비씨 매드머니 진행자 짐 크레이머가 이번 랠리에서 비트코인을 매도하겠다. 내가 신봉자였다는 걸 믿어달라며 찬물을 끼얹었다. 누리엘 루비니 교수 코인리더스 이천칠에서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를 예측해 월가에서 닥터 둠이라는 별명을 얻은 유명 경제학자 누리엘 루비니 뉴욕대 교수가 중국과 러시아가 동맹국들과 협력해 미국 달러에 의존하지 않는 대안적인 글로벌 준비 통화 시스템을 만들고 있다고 말했다. 십삼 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데일리호들에 따르면 루비니 교수는 최근 인터뷰에서 미국의 전략적 라이벌들이 달러화에서 벗어나 양극성 글로벌 준비 통화 시스템을 만들 것으로 예견했다. 루비니는 미국의 전략적 라이벌인 중국, 러시아, 이란 또는 한국, 파키스탄과 그 우방 및 동맹국들이 미국과 유럽 등이 부과할 수 있는 제재를 우려해 대체 경제통화 및 글로벌 준비 통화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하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며 이러한 변화가 점진적으로 진행되어 양극의 글로벌 기축통화 체제로 이어질 것이라고 예측했다. 루비니에 따르면 미국 달러화에서 벗어나면 글로벌 성장이 둔화되고 상품 생산 비용이 증가할 수 있다. 한편 루비니는 최근 미국 은행 시스템의 붕괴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신용 경색이 올해 말 미국 경제를 경기 침체로 이끌 것이라고 경고했다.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대장주 이더리움이 간밤 미국 증시 상승과 업그레이드 영향에 동반 랠리하며 암호화폐 강세장을 견인하고 있다. 글로벌 암호화폐 시황 중개 사이트 코인마켓캡 자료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한국 시간 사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이십이 분 현재 기준으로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이 점 칠사 퍼센트 상승한 삼만 팔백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암호화폐 시가총액 이 위 이더리움도 업그레이드 단행 후 이천백 달러 선을 돌파했다. 이더리움 가격은 이날 현재 십 점 육사 퍼센트 급등한 이천백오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이더는 장중 이천백십구 점 이삼 달러까지 올랐다. 이더리움이 이천백 달러를 넘어선 것은 지난해 오월 이후 처음이다. 이티에이치가 이천 달러를 돌파하면서 도미넌스가 일월 이십삼일 이후 최고치로 뛰어올랐다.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현재 이티에이치 도미넌스는 십구 점 팔 퍼센트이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사십육 점 오 퍼센트 수준이다. 이날 이더 가격 상승은 전날 이더리움의 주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인 샤펠라가 단행된 이후 이뤄졌다. 이번 업그레이드로 이더리움 소유자들은 투자했던 자산을 인출할 수 있게 됐다. 비기 암호화폐가 강세를 보이며 전체 암호화폐 시총도 사 점 이팔 퍼센트 급증하며 현재 약 일조 이천팔백억 달러를 기록 중이다. 한편 암호화폐 옵션 거래소 데리비트에 따르면 한국 시간 기준 사월 십사일 십칠 시 약 구 점 일삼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옵션이 만기 도래한다. 풋콜 비율은 영 점 구구, max pain 가격은 이만 구천 달러다. 같은 시간 약 오 점 이사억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 옵션도 만기 도래한다. 풋콜 비율은 영 점 팔이, max pain 가격은 천팔백오십 달러다. 암호화폐 시가총액 이 위 이더리움이 업그레이드 단행 후 이천백 달러 선을 돌파했다. 알트코인 대장주 이더리움 가격은 십사일 오전 열 시 육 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십 점 삼구 퍼센트 급등한 이천백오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이더는 장중 이천백십구 점 이삼 달러까지 올랐다. 이더리움이 이천백 달러를 넘어선 것은 지난해 오월 이후 처음이다. 이티에이치가 이천 달러를 돌파하면서 도미넌스가 일월 이십삼일 이후 최고치로 뛰어올랐다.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현재 이티에이치 도미넌스는 십구 점 팔 퍼센트이다. 이날 상승은 전날 이더리움의 주요 네트워크 업그레이드인 샤펠라가 단행된 이후 이뤄졌다. 이번 업그레이드로 이더리움 소유자들은 투자했던 자산을 인출할 수 있게 됐다. 지금까지는 예치만 가능했고 인출할 수는 없었다. 이에 예정대로 업그레이드가 이뤄지면서 불확실성이 해소됐고 이더리움 인출에 따른 매도 압력이 높지 않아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했다.
온체인 분석회사 센티멘트 소속 애널리스트 브라이언은 이날 이더리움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사일 이후 처음으로 이천 달러 선을 탈환했다. 그동안 이천 달러 선은 주요 심리적 저항선 역할을 해온 만큼 의미 있는 돌파 움직임이다. 다만 매수세와 매도세의 공방이 그만큼 치열해지는 구간이니만큼 이천 달러 부근에서의 변동성 확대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분석했다. 사월 십사일 오전 열 시 현재 글로벌 자산 시총 데이터 통계 사이트 폴마켓캡 데이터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이 삼만 천 달러 선에 근접하고 시가총액이 육천억 달러에 육박하면서 테슬라의 시총을 넘어섰다. 비트코인은 테슬라를 비롯해 메타, 존슨앤존슨, 유나이티드 헬스, 비자 등을 제치고 전세계 자산 시총 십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현재 삼만 칠백삼십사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비티씨 현재 시총은 약 오, 구천오백오십억 달러이다. 한편 알트코인 대장주 이더리움의 시총은 약 이천오백삼십억 달러로 시총 사십오 위를 기록 중이다. 이더 가격은 이천백 달러이다. 출처 폴마켓캡 코인 리더스다. 국제유가는 석유 수출국 기구가 원유 수요 전망치를 유지한 가운데 차익 실현 매물에 하락했다. 십삼 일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오월 인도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은 전장보다 일 점 일공 달러 하락한 배럴당 팔십이 점 일육 달러의 거래를 마쳤다. 더블유티아이 가격은 삼 거래일 만에 하락했다. 전날 유가가 올해 들어 가장 높은 수준으로 마감하면서 차익 실현 압력이 높아진 것으로 풀이된다. 올해 들어 유가는 칠십에서 팔십 달러 박스권에서 유지해오다 지난달 은행 위기로 육십 달러대로 떨어졌다. 그러나 이후 반등하면서 박스권에서 유지되다 산유국들의 감산 계획에 배럴당 팔십 달러를 돌파했다. 유가는 이틀간의 가파른 반등에 숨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이다. 투자자들은 이날 미국의 도매 물가가 하락하자 추가 긴축 위험이 줄어든 것에 안도했다. 미국의 도매 물가는 거의 삼 년 만에 최대 하락률을 기록해 인플레이션이 둔화하고 있음을 시사했다. 삼월 생산자 물가 지수가 계절 조정 기준 전달보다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다. 이코노미스트들은 전월과 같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했다. 이날 하락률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초기였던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최대다. 인플레이션 압력이 떨어지면서 연방준비제도가 추가로 금리를 인상할 위험은 줄어들었다. 오펙은 이날 발표한 월간 보고서에서 올해 전 세계 원유 수요가 하루 이백삼십만 배럴 증가할 것이라며 기존 전망치를 유지했다. 올해 총 원유 수요는 평균 하루 일억 백구십만 배럴에 달할 것으로 추정됐다.
오펙은 오펙 국가들과 비오펙 국가들의 경제활동 추세와 속도에 모두 많은 불확실성이 있다라고 말했다. 오펙은 오펙 국가들의 원유 수요 증가 전망은 네 개 분기 모두 하향 조정됐으나 비오펙 국가들은 중국의 경제활동이 예상보다 더 많이 개선돼 상향 조정됐다고 말했다. 앞서 오펙과 러시아 등 비오펙 산유국들로 이루어진 오펙 플러스 산유국 협의체는 오는 오월부터 하루 백만 배럴 이상의 추가 감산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다. 세븐스리포트 리서치의 분석가들은 보고서에서 차트상 더블유티아이 가격이 위쪽을 뚫었다라며 이에 따라 기존에 확실하지 않았던 약세 혹은 중립적 기조가 강세 기조로 전환됐다라고 말했다. 이들은 그러나 차트상 일간, 주간, 월간 사이의 갭이 상당해 사월 이전 수준인 배럴당 칠십오 달러에서 칠십육 달러 수준으로 후퇴할 위험이 여전히 높다고 지적했다.